알파크 회장이며 이곳 바람의 언덕 대표이신 서수옥 회장 순서입니다. 아, 서수옥 회장은 시낭송의 삼 대 장르 모두를 고루고루 잘 하시는데요. 첫째, 공연용 시낭송, 둘째, 대회용 시낭송, 셋째, 방송용 시낭송, 이 세 가지 낭송을 모두 잘하시는 국내 최고의 낭송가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서수옥 회장을 시낭송계의 여제라고 부르기도 합니다. 오늘 낭송하실 시는 나희덕의 오 분간입니다.
여자가 장식을 하나씩 달아가는 것은 젊음을 하나씩 잃어가는 때문이다. 시순무 같다던가 뛰는 생선 같다던가. 진부한 말이지만 젊음은 그렇게 젊음 하나만으로도 아니었겠는가. 오 분간 나희덕. 이 꽃그늘 아래 내 일생이 다 지나갈 것 같다. 기다리면서 서성거리면서, 아니 이미 다 지나갔을지도 모른다. 아이를 기다리는 오 분간 아카시아 꽃 하얗게 흩날리는 이 그늘 아래서 나는 어느새 머리 희끗한 노파가 되고 버스가 저 모퉁이를 돌아서 내 앞에 멈추면 여섯 살 배기가 뛰어내려 안기는 게 아니라 훤칠한 청년 하나 내게로 걸어올 것만 같다. 내가 늙은 만큼 그는 자라서 서로의 삶을 맞바꾼 듯 마주보겠지. 기다림 하나로도 깜빡 지나가 버릴 생. 내가 늘 기다렸던 이 자리에 그가 오래도록 돌아오지 않을 때쯤 멀리 나가버린 그의 썰물을 향해 떨어지는 꽃잎, 꽃, 잎. 그리고 무어라 중얼거리면서 내 남은 삶을 완성하겠지. 기다리는 동안 꽃잎은 한 무더기 또 진다. 아, 저기 버스가 온다. 나는 훌쩍 날아올라 꽃그늘을 벗어난다.
네, 감사합니다.